안녕하세요, 갓사이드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자에 숨겨진 성경 이야기, 당연히 한자의 모든 단어에 숨겨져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개의 한자에 성경의 이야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함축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것을 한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배선자. 창조과학회나 이런 창조론 연구하는 분들이 강의 때 자주 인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실 건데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배선자잖아요. 보면 배주자에다가 8, 8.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배주자에 8, 8, 8, 8, 그리고 입구자입니다. 입구. 입구. 입구라는 것은 출입구 뭐 이런 게 아니라 입구예요. 입구. 입의 모양을 형상한 거예요. 한자는 상형문자잖아요. 상형문자라는 것은 어떤 사물의 모양을 본떠서 점점점 체계가 잡혀서 문자가 됐다. 오늘날의 한자가 됐다. 그걸 상형문자라고 하는데 한자도 상형문자죠. 입구. 배에 8개의 입. 뭘 말합니까? 노아의 방주를 말하는 거예요. 노아의 8 식구만이 대홍수에서 살아남았죠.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그것을 나타냅니다. 한자에 숨어 있는 거죠. 배주자에다가 8, 8, 입구. 이 한자에서 구, 입구는 자주 나오는데 정말 이 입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사람을 가리킬 때도 이걸 씁니다. 입구를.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분명히 있지만 이 입구자도 사람을 가리킬 때 혹은 사람의 머릿수 그런 거에 등장할 때 자주 등장합니다. 그런 걸 쓸 때. 그래서 이거는 배선자는 한자를 풀이하면 배에 8명의 입, 8명의 사람이 탔다. 배선자입니다. 그 중국의 언어인 한자, 중국의 문자인 한자는 성경하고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죠. 중국은 기독교인이 얼마 되지도 않고 원래 기독교 국가가 아니죠. 유교 국가라고 할 수 있고 도교 국가라고 할 수 있고 불교 국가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숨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왔지 않습니까? 한자가. 중국도 역사가 아주 오래됐으니까 지구상에서 뭐 역사가 오래된 나라 중에 하나가 중국이잖아요.
그 인류의 4대 문명 중에 하나가 항하 문명이고, 중국에 있는 항하 문명. 어쨌든 이 한자를 보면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노아의 방주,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알 수가 있죠. 이 한자뿐 아니라 중국에도 정말로 구전으로 내려오는, 사람의 입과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아주 큰 홍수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설화가, 전설이. 웃긴 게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 중에 한 명의 이름이 누아예요. 누아. 누아. 노아랑 비슷하잖아요. 노아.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아, 성경은 정말 신빙성이 있다. 성경은 역사서다. 정말 사실이구나. 이걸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배선자고, 그 다음에 오를 이, 오를 이자인데, 보시면 이게 양양자하고, 그러니까 여기가 양양자, 양양자랑 나아가 합쳐진 게 오를 의입니다. 의인, 의롭다 할 때 의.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한자에 이 양자가 들어간다. 양자입니다. 양양자. 근데 저렇게 여기 밑에 짝대기를 빼고도 써요. 이렇게 다 양양자입니다. 이 양자가 들어간다. 다 좋은 뜻입니다. 한자 중에. 보세요. 옳을 의, 옳다, 좋죠. 의로운 사람, 의인, 옳을 의. 좋은 뜻이죠. 옳을 의. 그 다음에 자, 착할 선입니다. 양자가 들어가죠. 양자. 제가 짜맞추는 게 아니라 양양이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한자 풀이에. 자, 양양. 입구자와 양양자가 합쳐지고 그게 착할 선이다. 그죠? 양자가 들어가죠. 지금까지 두 가지 나왔습니다. 옳을 의와 착할 선. 착하다 당연히 좋은 뜻이죠. 착할 선. 양자 들어가죠. 정말 멋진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아름다울 미예요. 아름다울 미. 미인 할 때 미. 여기도 양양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양양자와 클 때가 합쳐진 게 아름다울 미래요. 아름다울 미. 이게 도대체 뭔 뜻일까? 양인데 크다. 큰 양이 아름답다.
양 중에 큰 양이 아름답다. 양 중에 제일 큰 양은 아름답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양양자와 큰 대자가 합쳐진 게 아름다울 미. 바로 누구겠습니까? 아름다울 미가 이 단어가 가리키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죠. 보라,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한 말이죠. 이사야서에도 나오죠. 예수님은 양들을 이끄는 목자라고도 비유가 많이 됐지만 양으로도 많이 비유가 됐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는 양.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러 모리아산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미리 양을 예비하셔가지고 양을 대신 죽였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이실 예수 그리스도 양을 보내셨죠. 양은 양인데 어린 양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양은 양인데 양 중에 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름답다. 예수 그리스도는. 양 중에 제일 큰 양은 아름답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름답다. 기가 막힌 글자입니다. 기가 막힌 단어입니다. 양양과 큰데, 클 때 합쳐진 게 아름다울 미. 큰 양. 양인데 커. 그게 아름답대요. 누구겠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아름답다 예수여. 좋은 뜻이죠. 이렇게 이 시간에는 배선자, 옳을 의, 착할 선, 아름다울 미, 이렇게 네 가지 한자를 풀이해봤습니다. 저는 아름다울 미자가 너무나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날 위하여 죽음과 날 위하여 사셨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나의 모든 일체는 주님의 것 되고요, 주님 모든 일들은 나의 것이 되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옵소서. 주님 한 만족하옵니다.